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삼월 십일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부활절 이전에 이십일일 남겨두고 있는 사순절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사순절을 통해서 마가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일독하는 것으로 목표를 삼고 새벽마다 조금씩 읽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을 읽는 이유는 특히 마가복음이 십자가에 집중하고 십자가를 특별히 강조해서 그 책의 복음서의 분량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예수님 고난에 대해서 묵상하기가 적당한 좋은 책임으로 마가복음을 읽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새벽마다 조금씩 조금씩 읽으시는 동안 예수님이 누구시며 예수님께서 지신 달리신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새벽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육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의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 즈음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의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저희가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더불어 말씀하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저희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저희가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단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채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마을이나 도시나 촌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말씀 봉독하신 후에 한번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앞에 나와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고 난 바로 다음 본문이라 하는 것을, 말씀이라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읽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연구하니 예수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무리를 보내는 동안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셨다. 오병이어의 기적, 엄청난 일이 조금 전에 있었습니다. 기적을 베풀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한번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는 말씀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는 늘 기적의 현장, 이적을 베푸신 현장에서 사람들을 보내시는 참 특이한 광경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같으면 아주 특별한 체험, 경험, 현상이 나타난 자리 아니겠습니까? 기적이 일어났던 자리, 기적을 보았던 그런 일들, 사건, 그것에 붙들려서 그곳에 머물고 싶어 하죠. 그것을 동경하고 그것을 기억하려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기적으로부터 제자들을, 사람들을 보내시는 예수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기적에만 이렇게 눈을 고정하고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기적은 그 자체가 목적도 아니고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영접하여 하나님 백성으로 살도록 하고자 하는 하나의 방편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연약하여서 기적 그 자체에 함몰되기가 쉬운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적 그 자체에 오병이어와 같은 엄청난 일에 정신을 잃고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든지 복음을 영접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그래서 영접하는 그런 핵심 사항에 대해서 놓치지 않도록 늘 기적의 현장에서 사람들을 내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적 때문에 신앙이 왜곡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기적을 오히려 먼저 앞세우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그 자리를 떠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다른 복음서를 참고하면 오병이어를 마치고 난, 경험하고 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고자 했다. 그래서 무리를 흩어버리죠. 세상 나라의 다른 왕들과 같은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병이어는 경제적인 기적을 이루은, 이룬 물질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깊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임금을 삼겠다고 하는 것은 이 작은 것으로 엄청난 양의 먹을 것을 생산한 경제적 유익을 생각하는 까닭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기적 자체로 세상을 부하게 하거나 또 유익하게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천국의 잔치를 베푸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아주 특별한 자리로 그 기적을 베풀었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 그 기적을 베푸신 주인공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고 내가 빵을 더 먹기 위해서 그 자리 그런 기적을 다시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가 고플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보는 은혜가 있을 때 그 기적의 진정한 가치, 효과가 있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항상 그 기적의 자리에서 함몰되고 기적 그 자체가 궁극적인 사건이 되지 않도록, 그것은 단순히 방편에 지나지 않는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수단이죠. 천국을 이해하는 한 가지 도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먼저 기도할 것은 주님께서 흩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기적에 함몰되지 않고 기적에 빠지지 않고 항상 표적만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 표적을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 가운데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되는 그런 믿음 생활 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표적을 행하신 다음 흩으시는 예수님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무리를 흩으시고 제자들을 보낸 다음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두 번째 특이한 행동은 사십육 절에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가라 그러고 무리를 흩어버리고 무리를 따라가지도 않고 제자들을 따라가지도 않고 예수님은 산으로 가셨다. 아주 특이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기도하러 가셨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언제 기도하러 가겠습니까? 이적을 베풀기 위해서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기 위해서 기도하러 이적을 행하기 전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표적을 다 행하고 요즘 말로 하면 성공한 뒤에 기도하러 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표적 그 자체 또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궁극적으로 무엇인지를 다시 확인하고 표적을 행하신 하나님의 참뜻 가운데로 들어가서 자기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것을 재발견하고 그 사건에 대한 표적에 대한 궁극적인 방향을 하나님과 다시 붙잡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음, 표적을 행한 다음에 기적을 행하신 것은 그 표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표적을 행하신 하나님, 이 표적으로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궁극적으로 가야 되는 길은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음, 기도라는 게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니까요. 사람의 뜻을 정해놓고 그대로 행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라 자기 뜻을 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진정한 기도는 사람의 뜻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표적을 행하기 전뿐만 아니라 표적을 행한 뒤에 그 표적에 대한 또 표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것이 바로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 다음에 산으로 기도하러 가시죠. 표적을 행하신 다음에 기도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겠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은 바다 한가운데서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유령이다 하는 거예요. 만일 표적을 행하신 그 자리 사건이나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이 기도했더라면 주님이 산으로 가서 기도하신 것처럼 표적을 보고 참여한 다음에 하나님 가운데로 더 깊이 들어가는 기도를 했더라면 유령이다 하지 않고 주님이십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않겠습니까? 그 사실을 제대로 알았더라면 아, 그분이라면 바다 위를 얼마든지 걸어서 오실 수도 있겠다. 주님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텐데 유령이다 하고 말잖아요. 그래서 지적하기를 오십이 절에 그 마음이 둔하여졌더라. 떡 떼던 일을 기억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병이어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병이어가 끝난 다음에 기도하지 않은 탓, 오병이어가 끝난 다음에 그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탓 아니겠어요? 그러니 이적을 보고 표적을 행하기 전에 하는 기도보다 표적 다음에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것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기도할 때 둔해지지 않고 깨닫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않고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유령이다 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주님, 음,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할 정도로 깨닫지도 못하고 마음이 둔해졌다 하는 지적을 받지 않도록 늘 하나님께서 베푸신 신비한 일이나 표적이나 기사를 보면 그 자체로 놀라지 않고 그 자체로 끝내지 않게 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표적을 행하시는 주인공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 그 순간조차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영접하고 그와 동행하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 장면이지만 오병이어와 연결해서 오병이어 다음에 흩으시는 예수님, 또 기도하시는 예수님 두 가지 제목, 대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읽으시고 또 들으시고 각 심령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소리를 따라 이제 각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표적과 기사와 이적을 보고 거기에 함몰되지 않게 하시고 그것에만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만 붙잡지 않게 하시고 사명으로 살아가야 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자리로 떠나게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기도하고 깨어있어서 표적과 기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님 표적과 기사 그 자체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에 관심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동행하는 살아있는 믿음, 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표적과 기사 그 자체로 끝내지 않고 그것을 통한 사명의 자리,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지평을 넓혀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에 여러 가지 각 가정이 아직도 어렵고 마음도 힘든 상태로 나날이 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예방주사 백신 맞지 못한 여러 가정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한시라도 바삐 백신을 주사로 또 여러 가지 방편을 통하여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를 능히 감당하고 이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각 가정들 기억하여 주셔서 그 가정들마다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께 다 상달되게 하시고 들려지는 대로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가장 선하고 유익하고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하는 각 가정을 주님께서 도우시기를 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